안녕하세요. 저는 안양여자 상업고등학교 관광비즈니스과에 재학 중인 우아람입니다. 중학교 3학년 때 성적이 이도저도 아니었고 일반고에 가서 상위권을 유지할 자신이 없었어요. 하지만 하고자 하는 꿈은 확실해서 저의 꿈의 밑바탕이 되어줄 학교를 찾고 있었는데 그 와중에 안양여상이 눈에 띄었어요. 안양여상에서 홍보를 나왔을 때 선생님들이 저의 진로에 대해서 깊이 있게 같이 고민을 해주었고 상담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안양여상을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. 저희 학교는 저희 과를 위해서 하는 활동이 되게 많이 지원되고 있어요. 저희 졸업생들 중에서도 항공운항과에 진학한 선배님들이 많으신데 그 선배님들이 와서 저희에게 실질적인 강의 내용을 통해서 저희의 진학을 도움을 주고 있고요. 또한 힐튼 호텔 답사를 다녀옴으로써 호텔리어라는 직업에 대해 더 자세하게 공부를 할 수 있었고 직접 체험을 하면서 호텔리어가 어떻게 일을 하는지도 알 수 있게 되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 승무원이랑 가장 관련이 깊은 스카이드림이라는 동아리에서 활동을 하고 있어요. 스카이드림은 영어 선생님이 운영을 하셔서 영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신감이 생기고 선생님이랑 함께 공부를 할 수 있어서 좋아요. 그 외에도 학교에서 아시아나 현직 승무원 분이 와서 특강을 해주시고 항공운항과에 진학하신 졸업생들이 와서 강의를 해주셔요. 그뿐만이 아니라 연성대나 대림대에 가서 학교에서 어떤 공부를 하는지 또는 어떤 체험을 할 수 있는지 직접 체험을 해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. 저는 승무원이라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항공운항과에 진학을 할 거예요. 항공운항과에 진학하기 위해서 선생님들과 적극적으로 면접을 준비를 하고 토파즈라는 항공 발권기 자격증도 따고 현재 하고 있는 영어 회화 동아리에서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도 안양여상에 진학해서 꿈을 이루기 바랍니다. 안양여상에서 봐요.